자세를 잡거라. 네, 서, 네. 합.
하합.
음, 훌륭하다.
감사합니다.
뭐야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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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치,
지, 지.
왜 이렇게 떠는 것이냐? 똑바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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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정,
정.
오.
자. 아. 자. 자. 아.
이게 이게, 이게 어렵냐 이게? 어? 불,
불. 예.
자,
예.
훌륭하다.
감사합니다.
불맛을 보여주지.
네? 아, 아, 불맛이.
예,
아, 아, 아.
기를 모으거라. 들이쉬고 내쉬거라. 무엇이 보이느냐?
큰 산이 보입니다.
무엇을 느끼느냐?
역발상 호연지기.
옮겨라.
네?
옮겨라.
산을요.
옮겨라.
저리 가요.
옮겨라.
어떡해요?
말이 많다.
그냥 옮기지 뭐. 요.